자, 단원 마무리 2회. 항상 연습장에서 보세요. 연습장. 자, 1번 분수만큼 수직선을 나타내고 그 크기와 같은 분수를 쓰시오. 이랬죠. 그죠? 6분의 4. 하나, 둘, 셋, 네 개. 좀 잘 안 보인다. 이거? 좀 잘 보이나? 이렇게 4개. 10분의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르다, 그죠? 12분 8. 하나, 쭉, 두 개 빠개까지 갈 거잖아요. 그죠? 아, 12분, 아니구나. 12분의 8이죠. 4개 빠져야 되네. 그죠? 좀 됐다, 그죠? 4개, 4개. 하나, 둘, 셋, 4개까지. 그죠? 그러면은, 이 두 개 같죠, 그죠? 크기가 같은 건 6분의 4하고 12분의 8이 된 거죠. 자, 2번. 24분의 18과 크기가 다른 분수를 찾아 세모를 쓰시오. 자, 24분의 18 같은 경우에는 6, 3, 18, 6, 4, 14, 4분의 3이죠. 그 다음에 2를 곱하면 8분의 6, 3을 곱하면은 12분의 9, 4를 곱하면 16분의 12. 크기가 다른, 요거 다르죠. 세모, 세모. 48 되는 거는 곱하기 4, 4, 4, 8, 12를 하면 되죠. 48분의 11을 하면 36 같아지죠. 그죠? 자, 3번. 9분의 7과 45분의 35의 크기가 같은 이유를 쓰시오 이라는데, 뭐, 이유를 적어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해설지 있으신 분은 해설지를 참고하시고, 자, 분모와 분자에, 자, 참고서 없으신 분, 그냥 완전, 제 강의 보면서 독학하시는 분. 독학. 집에서 그냥 혼자 공부하시는 분, 학원 안 가시고 <laughs> 독학하시는 분, 자, 그분들을 위해서 적어드릴게요. 분모와 분자에 각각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쵸? 그죠? 분모와 분자의 0이 아닌 수, 같은 수를 곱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9분의 7에다가 9 곱하기 5하고, 그죠? 그 다음에 7 곱하기 5 이렇게 하면은 5를 같이 곱하면은 요거는 45분의 35가 되죠. 따라서 9분의 7과 45분의 35는 크기가 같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4번. 소라는 찰흙을 똑같이 5조각으로 나누어 3조각을 사용했네요. 그죠? 5조각 중에서 3조각을 사용했죠. 민주는 같은 크기의 차를 똑같이 10조각으로 나누었습니다. 소라가 사용한 양과 같으면 민주는 몇 조각을 이용해야 되겠습니까? 자, 5분의 3이고 민주는 10조각 냈죠. 그죠? 그럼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은 10조각 중에 6조각을 사용하면 되죠. 그죠? 6조각이 됩니다. 자, 5번 를 약분한 분수를 모두 쓰시오. 이랬죠. 그죠? 32하고 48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때문에 4, 8, 32, 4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4, 8, 4, 32, 4 곱하기 4. 자, 16의 약수는 1, 2, 4, 8, 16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2로 먼저 하면 되겠죠. 2로 먼저 나누면은 2는 4, 2, 4, 8, 2, 2는 2, 2, 6, 22, 24분의 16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4로 나누면은 4, 2, 4, 4, 2, 8, 4, 8, 32 되고, 8로 나누게 되면은 8, 6, 2, 48, 8, 4, 32. 자, 16으로 나누게 되면은 3으로 16과 3 되죠. 3. 그 다음에 2 이렇게 되죠. 3분의 2. 6번 기약분수를 모두 찾으시오. 이거는 2로 나눠지죠. 7분의 5 그죠? 그 다음에 9분의 1, 그 다음 7, 2, 14, 7, 3, 21, 31분의 19, 이거 안 됩니다. 그죠? 저, 요거는, 39. 자, 뭐로 되지? 13 하면 되나? 13 곱하기 4 하면은 4, 3, 12, 52, 13으로 되죠? 그럼 이거 되고, 요거는 13으로 나누면은 52 나누기 13은 4 이렇게 되네요. 4분의 3은 됩니다. 그죠? 요런 거 좀 은근히 어려워, 그죠? 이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찾았죠. 일단은, 기약분수는. 자, 7번. 어떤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각각 3으로 약분하였더니, 그랬죠. 그럼 어떤 분수는 17 곱하기 3하고, 9 곱하기 3 하면은 27 되고, 51, 51분의 27이 되죠. 8번. 분모가 9인 진분수 중에서 기약분수는 모두 몇 개인지 풀과정 쓰고 답을 구하시오. 이랬죠. 그죠? 자, 9분의 1, 9분의 2, 9분의 3, 9분의 4, 9분의 5, 9분의 6, 9분의 7, 9분의 8까지 해야 되죠. 진분수니까. 여기서 기약분수는 9분의 1이죠. 9분의 2. 자, 이거는 3, 2는 3, 3, 3, 9 나눠지죠. 9분의 4, 9분의 5, 3, 2, 6, 3, 3, 9 나눠지고 9분의 7, 9분의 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총 6개가 됩니다. 자, 9번. 다음 중 3분의 2와 4분의 1을 바르게 통분한 것은 3, 4, 12. 자, 12로 통분하면은 4, 2, 8. 그 다음에 12분의 3. 응? 틀렸네요. 그죠? 그 다음에 24. 24로 통분하면은 8, 8이 16. 그 다음에 6이 되죠. 23은 6. 틀렸네요. 1번, 2번, 3번, 36이죠. 36이면 12죠, 그죠? 12. 그러면 24. 36분의 9. 맞습니다. 그죠? 4번. 60이 되려면은 곱하기 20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60분의 40. 60분의 15 해야 되죠. 그죠? 15. 틀렸죠.
자, 5번. 84 하려면은 3, 2, 6, 3, 8, 24 곱하기 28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2를 곱하면 84분의 56, 그 다음에 84분의 21 해야 되죠. 21. 그죠? 그죠? 그럼 21. 답은 3번이죠. 자, 10번. 냉장고 안에 물이 3분의 2리터, 주스가 11분의 5리터 있습니다. 물과 주스 양을 분모 곱을 공통분모라 통분하시고, 물은 자, 33분의 22 되고, 주스는 33 하면은 3, 5니까 15가 되죠. 그 다음에 단위는 리터 붙여주시고. 11번 9분의 5와 12분의 7을 통분하러 갑니다. 공통분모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은 거. 공통분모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9하고 12, 3, 3, 4, 12. 그러면 3 곱하기 3 곱하기 4 해서 36이죠. 최소 공배수가 36입니다. 그러면은 36의 배수가 다 되죠. 그죠? 그러면은 36, 72, 108, 36 다음에는 144, 36 다음에 180, 그 다음에 216, 100보다 크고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은 거죠. 100보다 크고 200보다 작은 거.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108, 모두 구하려고 합니다. 그죠? 딱 했죠. 그죠? 그럼 108, 144, 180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12번. 어떤 두 기약분수를 통분하였더니 다음과 같았습니다. 통분하기 전에 두 분수를 구하시오. 이랬죠. 그죠? 자, 통분했다는 것은 이제 좀 쪽쪽쪽 통분하기 전 수로 나누려면 기약분수로 고치면 되잖아요. 그죠? 어차피. 그러면은 뭐 간단하죠. 60분의 28 같은 경우에는 4, 7, 28, 4, 4, 4, 5, 20. 15분의 7이죠. 15분의 7 적으시면 되고, 60분의 54다. 6, 9, 54, 10. 10분의 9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13번 분수 크기를 알맞게 쓰시오 그랬죠. 6하고 21, 3, 2, 6, 3, 7, 21, 6, 7이 42죠. 42로 고치면 6분의 5는 7, 7, 5, 35, 40은 2를 곱하면 되죠. 38. 크죠? 그래서 이렇게 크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14번 가장 큰 분수에 영표하시오 이랬죠. 그죠? 지금 이거 전부 다 1씩 차이 납니까? 1, 1, 1. 다 1 차이 나죠. 그러면은 가장 큰 분수가 되려면은 뭡니까? 그 분모가 가장 크면 되죠. 그죠? 그죠? 분모가 가장 크면 되죠. 자, 이걸 어떻게 적어드릴까요? 이론을, 이런 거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아, 제가 적어드릴게요. 분자가 분모보다 1 작은, 이런 거 잘 잊어먹기 쉽잖아요. 그죠? 많이 안 하게 되면은. 자주 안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런 거 1 차이 나는 거는. 중고등부 올라가도 잘 안 나옵니다. 저런 거는. 물어보지도 않고. 1 작은 분수는 그래서 잊어버리기 쉽다는 거죠. 자주 안 나기 때문에 분수는 분모가 클수록 크므로, 그죠? 이런 크므로 분모가 가장 큰 10분의 9가 가장 큰 분수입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론은 항상 해설지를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냥 자기가 푼 게 답만 비교하지 마시고 해설지를 쫙 읽어보세요. 잘 되는 게 많습니다. 또 놓치기 쉬운 부분도 잘 설명되어 있고. 자, 이거 이제 10분의 9가 되겠죠. 야, 15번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려고 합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자, 2하고 28이니까 28로 고치면 되겠죠. 28. 그러면은 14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28분의 14로 고쳐갖고, 그러면은 여기도 28 되면 되죠. 근데 곱하기 4 했죠. 그죠? 네모 곱하기 4하고 됐잖아요. 그죠? 이 되죠. 그죠? 그러면은 분자만 비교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네모 곱하기 4가 될 수 있는 거는 15, 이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죠? 15 되는 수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그냥 14보다 크고 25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 네모가 될 수 있는 거는 3은 안 되고 4가 되면 되죠. 4. 그 다음에 5, 6 되죠. 그죠? 4, 5, 6이 되면 되죠. 그죠? 그래서 답은 4, 5, 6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다음은 세 사람이 집에서 동시에 출발해 학교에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학교에 빨리 도착한 사람부터 이름을 쓰시오. 했죠. 8.6분 이랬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8과 10분의 6이죠. 자, 비교하려니까 탁 뭐가 떠오릅니까? 10 있고 20 있고 125가 있네. 1000. 1000 하면 되죠. 125 곱하기 8을 하면은 8, 5, 40, 4 올라가고 8, 2, 16, 20, 1000 되잖아요. 100, 그죠? 8을 곱하면. 그래서 이거 1000을 만듭시다. 자, 1000을 만들게 되면은 8, 1000, 100을 곱하면 되죠. 600 돼버리죠. 그죠? 미소. 자, 재중이는 8과 또 1000, 1000 하면은 곱하기 50을 하면 되죠. 50을 하면은 550. 자, 혜란이는 8과 1000 하면은 8을 곱하면 되니까, 그죠? 8, 7, 2, 56. 자, 그러면은 빨리 도착한 거니까 숫자가 작아야 되겠죠. 그죠? 제일 작은 누굽니까? 얘죠. 혜란이가 빨리 도착했죠. 그죠? 그죠? 시간이 적게 걸렸잖아. 이거 잘 파악해야 됩니다. 빨리 도착하니까, 그죠? 시간이 적게 걸린 사람. 혜란이. 그 다음에 550 작죠? 그 다음 재중이. 그 다음에 미소가 제일 늦게 도착했네요. 그죠? 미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